봅시다. 생명과학 맨 처음에 나오는 거 뭐야? 물질대사 나오지, 얘들아. 자, 학교 시험 문제 유형에서 요런 것만 조심하세요. 아시겠죠? 거기 보시면 뭐 발생, 생장, 생식, 유전 뭐 어쩌고저쩌고 쭉 나오지, 그치? 자, 이것만 조심하면 돼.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유형은 요거야. 어떤 특정한 해석을 주고 이게 예를 들어서 생식이니 아니면 발생이니 아니면 유전이니 아니면 뭐 자극에 대한 반응이니 이런 거 물어보는 게 첫 번째 중요해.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개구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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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올챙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올챙이부터 시작해가지고 꼬리 짧아지고 뒷다리 생기고 앞다리 생기고 나중에 개구리 성체되는 과정이 얘네들 중에 누구니? 라고 물어보면 발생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문제가 첫 번째 유형으로 나와. 알겠어? 근데 이거는 어렵지 않은 유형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쌤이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그 수능 기출 문제집 다 구비할 거 아니야. 맞아 틀려. 그러면 수능 기출로 아예 끝내버릴 거야, 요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는 너무 쉽기 때문에 수능 기출을 끌어올 수밖에 없어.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물질대사라는 게 나오는데 우리가 물질대사라는 걸 어디에서 배웠지? 통합과학에서 배웠잖아. 맞지? 따라서 물질대사는 기본적인 개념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 1에서 안 물어볼 거야. 왜? 이미 통합과학에서 다 배우고 올라온 건데 그거를 물어보겠어? 생각을 해봐. 안 물어볼 확률이 크겠지. 기본적인 상황은 예를 들어. 그치? 근데 통합과학에서 경험해보지 않은 물질대사는 낼 확률이 있어. 그래서 그것만 강조할 거야. 알겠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통합과학에서 우리가 이것까지는 배웠단 말이지. 물질대사가 예를 들어서 에너지대사고, 그치? 기억나지? 그 다음에 분해냐 합성이냐 이런 걸 가지고 이화작용, 동화작용 배웠고, 그치? 그럼 이화작용이라는 건 분해니까 소화하고 호흡이 이화작용에 속한다 배웠고, 그러면 이화작용 같은 경우는 에너지가 방출된다, 즉 발열 반응이다 배웠고, 동화작용이라는 건 광합성이고 단백질 합성이고, 그러면 저분자에서 고분자로 바꾸는 건 동화작용이고 배웠고, 그치? 그 다음에 그러려면 에너지를 흡수한다 배웠고, 그치? 그럼 이런 경우는 생명과학 1에서 안 물어볼 확률이 크다고. 아니, 물어보면 thank you지. 근데 오히려 안 물어보는 게 우리한테는 이득이라고.
왜? 학교 시험 문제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는 어려운 영역, 어려운 부분들을 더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학교 시험은 이제부터 너희들한테는 어려운 게 유리해. 그러지 않겠어? 왜? 우리는 어려운 영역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하고 팔 거니까. 그럼 우리한테는 thank you지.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와주면. 그치? 왜 그러냐면 상대평가니까. 맞잖아요. 저희가 틀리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금방 막 읊조렸던 것이 나오면 우리나 다른 애들이나 우리도 쉽고 너희도 쉬워. 그럼 우리가 맞을 확률과 너희가 맞을 확률이 똑같아. 그럼 우리한테는 불리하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학교 시험 문제는 어려울수록 좋아, 우리한테는. 알겠죠? 그래서 뭐가 나오느냐 집중해. 잘 봐. 통합과학에서는 안 다룬 이 내용을 연계시켜서 물질대사를 낼 확률이 높아. 어떤 거? ATP가 A, DP로 바뀌고 PI. 통합과학에서는 물질대사와 ATP라는 내용을 별개로 다뤘단 말이야. 그잖아? 그지? 근데 생명과학에서는 이 ATP라는 것과 ADP라는 자체를 물질대사 속에 녹여. 그래서 얘를 물어볼 확률이 있어. 그러면 생각을 해봐. 생명과학 one을 준비하는 학생의 입장으로서 이거를 녹여내는 유형을 아마 다른 아이들은 많이 준비를 안 할 거야. 그 이유가 있어. 왜 그런 줄 알아? 지금 선생님이 요거를 강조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이게 수능 유형에서 되게 많이 나와. 수능 유형에서. 그러면 생각을 해봐. 내신의 섹션만 준비를 했다고 하면 분명히 수능을 전반적으로 다루지 않았던 학원 선생님의 입장이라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교재는 거의 수능에 근접된 유형들이 많잖아. 그치? 그지? 근데 수능에 근접된 유형을 해석하지 않는 학원을 다녔다고 하면 이 내용을 놓치고 갈 확률이 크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셔야 돼. 잘 봐. 집중해. 그럼 ATP라는 건 아데닌하고 리보스하고 그 다음에 인산기 PI하고 그 다음에 인산기 PI하고 그 다음에 인산기 PI가 이런 구조였어. 이게 ATP야. ATP. ATP라는 게 뭐야? 이게 아데닌이고 이게 리보스고 이게 인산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아데닌하고 리보스를 합성한 말이 아데노신이야. 그러니까 아데노신, mono di tri, tri, 인산기의 P가 인인데 phosphate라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뭐야? ATP. 그럼 지금 현재 얘네들이 결합, 결합, 결합이야. 오케이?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봐봐. 이렇게 돼버리면 이 결합 하나가 어떻게 됐어? 끊어졌지? 그러면 이때 결합했던 저 결합 에너지가 바깥으로 방출되게 돼 있다고. 그러면 여기에 7.3kcal라는 에너지가 방출돼. 그럼 생각을 해보자. 물질 대사는 에너지 대사잖아. 그러면 에너지가 방출되는 게 이화작용이었어? 동화작용이었어? 그러니까 얘는 이화지. 근데 우리가 통합과학 시절에서는 ATP가 ADP로 바뀌는 과정이 동화작용이다, 이화작용이다 이런 것까지는 개입을 시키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대부분 광합성이나 그다음에 단백질 합성이나 이런 것들을 동화작용이라고 부른다. 또는 소화와 호흡이 뭐 이화작용이다 이렇게 다루었지, ATP가 ADP가 되는 과정이 이화작용이다 이렇게 다루진 않았단 말이지. 그러면 생명과학 원에서는 얘를 물어볼 확률이 존재한다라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반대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걸 거꾸로 간다고 치면 ADP, 아데노신 diphosphate에 PI가 결합해서 ATP가 되는 과정은 그럼 결국은 무슨 작용이라고 봐줘야 되는 거야? 동화작용이라고 봐줘야 되는 거지. 이해가? 이 파트에서는 이게 중요해. 알겠습니까? 요것만 기억하고 하시면 돼. 왜? 나머지 건 너무 쉬우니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내용 보시면 화성의 생명체 실험이라는 게 있을 거야. 그치? 근데 최근에 트렌드상 이 화성의 생명체에 연관된 실험 같은 경우는 수능에서도 점점 퇴출되기 시작했고 이제는 종적을 감췄어. 그러면 내신 문제에서 화성토양 실험 같은 경우는 나올 확률이 극히 떨어진다라는 얘기겠지. 왜? 최신의 트렌드를 반영할 테니까 학교 선생님이. 물론 꼰대가 아닌 이상. 됐죠? 이것도 잘 편집해야겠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잠시 보류하고 넘어갈 거야. 알겠습니까? 자, 바이러스는 이것만 기억해. 날 봐. 바이러스는 생물적 요소하고 비생물적 요소를 갖고 있는데 이것만 기억하면 돼. 바이러스가 생물적 요소를 갖는 특징. 그럼 바이러스가 생물적 요소를 갖는 특징은 얘도 DNA 유전자를 갖고 있고 DNA 유전자를 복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DNA 유전자를 복제하는 과정에서 돌연변이가 생길 수 있고, 오케이? 그래서 DNA 유전자를 복제함으로써 바이러스의 개체수를 증가시키고 뭐 이런 정도가 생물적 요인이야. 알겠습니까? 오케이? 근데 비생물적 요인이라는 게 있어. 이게 중요해. 바이러스가 비생물적 요인을 갖고 있다. 이 특징이 중요한 거야. 그럼 바이러스는 왜 비생물적 요인을 갖고 있는 거냐? 세포 내 소기관이 없어. 오케이? 자, 다시 말하면 세포 내 소기관 중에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리보솜이나 또는 세포 내 소기관도 없으며 더불어 이 세포 내 소기관이라는 대표적인 예로 리보솜이 없기 때문에 얘는 자기 스스로가 단백질을 뭐 할 수 없어? 합성할 수가 없는 거야. 아니, 내가 리보솜이 없는데 어떻게 단백질을 합성해? 그래 안 그래? 맞아 틀려? 맞지? 얘가? 그러면 내가 단백질을 합성할 수 있는 리보솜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얘기는 단백질을 못 만드는 거니까 이 단백질의 주성분을 갖고 있는 효소도 자기 스스로가 가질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 안 그래? 이해가? 근데 봐봐. 되게 재미난 게 뭐냐? 생물적 요소에서 DNA를 복제하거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나 전부 다 여러분들이 통합과학에서 배웠으니 아시겠지만 DNA를 복제하는 과정에서도 반드시 뭐야? 효소가 필요해. 근데 얘는 효소를 갖고 있지 않아. 그러니까 비생물적 요소를 갖는 거라고. 됐어? 그러면 선생님이 그 DNA를 복제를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뭐해? 바이러스는 기생생활을 하지. 생명체 내에 들어와서 어떻게 숙주세포가 존재하는 곳에서만 생물적 특성이 나타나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어떤 특정한 우리 몸속에 특정한 세포가 있어. 그럼 이 세포는 분명히 말 그대로 생물이니까 리보솜도 있고 효소도 다 있겠지. 맞아 틀려? 그러면 바이러스가 딱 와서 이걸 파지라고 부르는데 바이러스가 딱 와서 얘를 어떻게 여기에 있는 유전자를 이 세포에다가 주입시키는 거야. 그럼 이 세포는 주입되어진 이 유전자를 자기 거라고 인식해. 그래서 얘를 복제시켜. 그러면 얘가 복제되면 다시 얘가 다시 끄집어 당겨서 개체수를 증가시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세포들을 우리는 뭐라 불러? 숙주세포라고 불러. 뭐라 부른다고요? 숙주세포. 요것만 기억하면 돼. 알겠지? 그리고 또 하나, 요거하고 하나만 더.
바이러스의 종류에는 DNA 바이러스가 있고 RNA 바이러스가 있어. 알겠습니까? 그럼 얘네 둘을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 건 뭡니까? 바이러스 내부에 DNA가 들어있으면 DNA 바이러스야. 바이러스 내부에 RNA가 들어있으면 뭐야? RNA 바이러스라고. 됐어? 그리고 바이러스의 껍질은 단백질로 돼 있어. 뭐로 돼 있다고? 단백질. 요것만 기억해. 알겠습니까? 그래서 COVID 19가 뭐야? RNA 바이러스라고. 그래서 코로나19가 RNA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응하는 백신을 만들 때 무슨 백신을 만들어? 메신저 RNA 백신을 만들어서 대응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무슨 얘기지? 요것만 기억하면 돼. 패스. 자, 이제 생명과학에서 이 특성하고 탐구 방법이 있는데, 자, 귀납적 탐구 방법이라는 건 버릴 거야. 학교 시험 문제 안 나와. 왜 그러냐면 귀납적 탐구 방법이라는 건 가설 설정이 없이, 날 봐봐 얘들아. 귀납적 탐구 방법은 거시적인 관점을 탐구할 때 쓰는 게 귀납적 탐구 방법이야. 거시적인 관점이라는 건 뭐냐면 거대한 어떤 초자연적 현상을 확인할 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예를 들어 저 별에 물이 존재할 확률이 있을까 없을까 내가 그걸 궁금해. 그러면 내가 저 별을 낚싯대를 딱 들고 딱 걸어가지고 끌어 당겨가지고 물이 있는지 없는지 직접 실험을 통해서 확인한 다음에 다시 돌려보내? 말이 안 되지. 그럼 실험이 불가한 경우는 귀납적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 알겠어? 근데 우리가 다루는 교과 과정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다루는 영역의 학문에서는 거의 대부분 실험을 통해서 검증하는 것이 주로 다뤄진단 말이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실험이 필요한 탐구 방법을 쓰는 거야. 그래서 귀납적 탐구 방법은 학교 시험 문제 절대로 안 나와. 그러니까 이건 버릴 거야. 됐습니까? 알겠죠? 그러면 연역적 탐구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 연역적 탐구 방법은 딱 정해져 있어. 선생님이 강조하는 것만 기억해. 알겠습니까? 자, 첫째, 탐구 방법의 순서는 필요 없어. 알겠어? 순서를 내면 우리한테 불리해. 왜? 쉬운 내용이니까. 알겠습니까? 근데 거기 순서는 너희들이 한 번씩 읽어나 봐. 알겠어요? 자, 첫째 중요한 건 얘야.
가설이 매우 중요하다. 알겠죠? 가설이라는 건 뭐냐면 허위, 거짓 가짜, 썰이야, 썰. 말 그대로 썰. 어? 내가 생각해보고 그냥 내뱉은 말이야. 그러면 내가 생각해보고 내뱉은 말이니까 즉 검증 전 단계에 내뱉은 말이야. 그럼 내뱉은 말이라는 건 뭐라면 다시 말하면 결론이야, 결론. 내가 내세운 주관적 결론이라고. 알겠어요? 내가 내세운 주관적 결론이라고. 그러면 내가 내세운 결론이 뭐일 수도 있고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지. True, false, 그지? 그러면 참인지 거짓인지 뭐? 검증이 필요하지? 그럼 이 검증 단계가 곧 뭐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실험 단계야, 실험 단계. 알겠어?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내가 어떤 특정한 가설을 내세웠어? 그럼 내가 이거를 검증하고 싶어? 그러면 내 가설에 맞는 내용을 검증해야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플레밍의 가설인데, 플레밍이 푸른 곰팡이를 이렇게 보니까 푸른 곰팡이 주변에 세균이 없어. 근데 일정 거리를 벗어나니까 세균이 득실득실거리는데 푸른 곰팡이 주변에만 세균이 없는 거야. 그럼 플레밍이 생각했을 때 어떤 궁금증이 생길까? 그러니까 푸른 곰팡이 주변에 왜 대체 세균이 없지? 궁금하겠지? 그래서 미리 미리 가설을 세워보는 거야. 아, 봐. 푸른 곰팡이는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물질이 분비된다. 이게 가설이야. 그러면 이건 지금 플레밍이 그냥 썰을 푼 거야. 야, 내가 푸른 곰팡이 봤더니 오, 이렇더라. 자, 푸른 곰팡이 푸른 곰팡이한테는 세균의 증식이 억제하는 물질이 나온다? 딱 썰을 풀었어. 그러면 객관적인 시각에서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입장에서는 뭐야? 에이, 우리가 그걸 어떻게 믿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플레밍의 입장에서는. 실험을 통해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 틀려. 그래서 가설이 중요해. 근데 이 가설이 왜 중요하냐면 이 가설에 제시된 과학자의 핵심이 들어있으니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제시된 그 과학자가 제시한 가설 속에 그 과학자가 생각하는 핵심적 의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 학교 시험 문제에 출제되는 건 의도 파악이 중점적으로 시험 문제에 출제될 거야. 알겠습니까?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이제 너희들이 플레밍의 빙의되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플레밍은 이 가설을 냈고, 예를 들어, 자, 봐봐. 선생님도 하나의 가설을 세워볼게. 자, 돼지는, 오케이? 사료보다 꿀꿀이죽이라는 게 뭐냐면, 음식물을, 그 음식점에서 왜 잔반들 나오잖아? 그게 꿀꿀이죽이야. 요즘은 돼지를 사료로 키우는데, 옛날에는 사료가 없었잖아. 그래서 전부 다 음식점에서 막 이렇게 나오는 짬밥 막 먹다 남긴 것들이 있잖아. 그거 싹 다 쓸어 담아가지고 돼지한테 먹여서 키웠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꿀꿀이죽을 더 좋아할 것이다. 한다. 가설 세웠어. 그러면 선생님의, 자, 이제 내가 너희들한테 질문해 볼게. 얘들아, 봐봐. 선생님이 내세운 가설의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 꿀꿀이죽에 있을까? 사료에 있을까? 꿀꿀이죽에 있겠지. 그럼 플레밍이 내세운 가설에는 푸른 곰팡이가 있는 것이 목적일까? 푸른 곰팡이가 없는 것이 목적일까? 있는 거잖아. 왜 얘가 말한 가설을 보니까 푸른 곰팡이는 주어잖아. 써보자. 주어를 쫓아가면 돼. 알겠어? 주어와 목적어만 찾아. 그러면 주어가 푸른 곰팡이는 이고 세균을 증식을 억제까지 고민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플레밍의 입장에서는 뭐야? 실험을 할 때 한쪽에는 푸른 곰팡이를 놓고 한쪽에는 푸른 곰팡이를 놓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이걸 대조 실험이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플레밍이라는 과학자가 푸른 곰팡이만 여기다가 접시에다 놓고 세균을 왕창 집어넣었다고 쳐보자. 그리고 온도를 막 한 25도씨로 세팅했고, 어? 그래서 결과를 딱 보니까 세균이 증식이 억제됐어. 예를 들어. 요거 하나만 놓고 실험해가지고. 그래놓고 봐, 이 새끼야. 여기 봐봐. 세균 증식 억제됐잖아. 세균 몇 마리 없잖아. 그럼 내 말이 맞지? 이렇게 주장했다고 써보자. 그러면 분명히 딴지를 걸 수가 있지. 야, 너 쟤 푸른 곰팡이 때문에 세균이 증식이 억제가 됐는지, 아니면 얘가 이 세균이 원래는 40도씨에서 50도씨 사이에서 활성화되는 세균인데 지금의 온도가 25도씨가 되었기 때문에 온도 때문에 세균의 증식이 억제됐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딴지 걸 수 있는 거리가 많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애초에 그 딴지를 원천 차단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자, 봐. 내가 여기다 푸른 곰팡이 안 넣었다. 그리고 얘 온도 25도씨, 25도씨. 그 다음에 밝기, 밝기 똑같이. 다 똑같이 놨어. 그래놓고 여기는 세균의 증식이 엄청나게 낮고 여기는 푸른 곰팡이를 넣었을 때 세균의 증식이 안 일어났어. 그러면 딴지 못 걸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실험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대조 실험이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습니까? 대조 실험이라 부르고 중요한 거 이제부터 하나씩 정리한다. 잘 봐. 얘들아, 집중하고 잘 따라와야 돼. 그러면 내가 왼쪽 접시는 푸른 곰팡이를 넣었지. 그러면 내가 내세운 목적에 푸른 곰팡이를 넣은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목적 설계라고 불러. 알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여기다 푸른 곰팡이를 넣었던 건 내 실험에 반드시 필요한 무리들이다. 그래서 실험군이라고 부르는 거야. 외우는 거 아니야. 해석하는 거야. 내가 분명히 푸른 곰팡이를 주장했기 때문에 푸른 곰팡이를 넣었던 근거는 뭐야? 내 주장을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넣은 거잖아. 그 내 실험의 목적의 무리들이잖아, 얘네들이. 그래서 실험군이라고 부르는 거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얘는 내 목적의 실험군을 비교하기 위해서 내세운 거지. 즉 대조시키기 위해서 내세운 거야. 그래서 대조군이라고 부른다고. 됐어, 안 됐어? 어렵지 않지? 그러면 이 실험군과 대조군을 묶어서 푸른 곰팡이가 있고 없고, 즉 다시 말하면 봐. 푸른 곰팡이의 유무가 뭡니까? 이런 걸 물어봐, 학교 시험에서. 알겠어? 그럼 푸른 곰팡이가 있고, 즉 넣고 안 넣고 얘를 우리는 뭐라 부르느냐? 내가 임의로 조작했잖아. 맞아 틀려? 내가 넣고 안 넣었잖아. 그래서 내가 내 실험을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조작시켜 놓은 변화된 요인이다. 그래서 조작변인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가설이 존재했을 때 학교 시험 문제에서 어떤 특정한 연역적 탐구 방법을 제시하고 시험 문제를 만들 때 너희들이 반드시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조작변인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찾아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실험의 두 무리 중에 누가 실험군인지 찾아내야 되고 누가 대조군인지 찾아내야 되고. 알겠어? 그러니까 프로세스대로 얘기하면 스텝 1은 뭐야? 실험군과 대조군을 가설해서 찾는 거야. 됐어? 그러면 실험군과 대조군을 찾았으면 이 실험군과 대조군을 묶어서 우리는 뭐라고 불러? 조작변인이라고 부르는 거야. 됐어, 안 됐어?
이해가? 자, 그래놓고 내가 뭐라고 그랬어? 푸른 곰팡이를 넣고 안 넣고 조작변인 이외에 딴지 걸 거는 절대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 차단해야 된다고 그랬잖아. 맞아, 틀려? 그게 통제변인이야. 똑같이 놓는 게 통제변인이라고. 됐어, 안 됐어? 그럼 이건 굳이 외우려고 하지 마. 조작변인이라는 푸른 곰팡이의 유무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무슨 변인 시켜야 돼? 다 통제변인 시켜야 될 거 아니야. 맞아, 틀려? 그지? 푸른 곰팡이가 있고 없고만 달라야 되고 나머지 건 다 똑같게 유지해야 되니까 나머지 건 모두 다 뭐야? 통제시켜야 되니까 나머지 거 모든 거는 다 통제변인이 되는 거야. 됐어, 안 됐어? 이해가? 그래 놓고 여기에서 이제 결론이 나오겠지. 어떤 결론? 너는 증식하지 않았고 너는 증식했고. 맞아, 틀려? 그러면 이 증식 여부는 결론이지. 이 결론에 부합되는 게 바로 뭐야? 종속변이냐, 주종관계. 알겠어? 이해가? 그러면 여기는 무조건 시험 문제 다 맞출 수 있어. 자, 스텝 다시 밟아간다. 무조건 가설을 때려잡는 거야. 그럼 가설 속에서 이 과학자가 의도하는 바를 찾는 거야. 그럼 이 과학자가 의도하는 목적을 찾고 그 목적에 부합되는 무리들 찾고 그럼 걔네들을 실험군이라고 얘기하면 되고 그거를 비교하기 위해서 상대적으로 내세운 건 대조군이라고 판단하면 되고 그러면 실험군과 대조군을 묶어서 걔네들이 있고 없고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 주작변인이라고 부른다고. 됐어, 안 됐어? 그러면 그 실험 결과에 대한 최종 결론, 그러니까 결론에 부합되는 변인은 뭐다? 종속변인이라고. 됐어, 안 됐어? 그리고 주작변인 외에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뭐다? 통제변인이라고. 됐어, 안 됐어? 그럼 여기선 다 풀려. 자, 그럼 재점검 해보자. 선생님의 가설을 가지고. 자, 선생님의 가설은 돼지는 사료보다 꿀꿀이 죽을 더 좋아한다고 그랬어. 자, 여기서 실험군 찾아봐. 그렇지. 꿀꿀이 죽이지. 대조군은? 그렇지. 됐어, 안 됐어? 그럼 꿀꿀이죽과 사료 무슨 변인? 그렇지. 조작변인이지. 맞아, 틀려? 자, 근데 내가 실험을 했더니 꿀꿀이죽으로 갔어. 그럼 결론은 뭐야? 꿀꿀이죽을 더 좋아한다가 결론이지. 그럼 그게 무슨 변인이야? 그 종속변이야. 그치? 자, 돼지 우리의 온도, 습도, 위치, 밝기 등등등등등등등 이건 다 어떻게 해야 돼? 통제변인 시켜야지. 그럼 너 이런 끝이야. 그지? 맞잖아, 그지? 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 이거 판단하는 게 학교 시험 문제, 요 파트에서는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니까. 알겠습니까?
네.
잠깐만요.